아니, 이게 다 내 포인트였다고? 이렇게 많이? 다 없어질 뻔했네.
여러분, 정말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카드를 쓰긴 쓰는데 포인트는 신경도 안 쓰고 쌓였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지내다가 내 돈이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는 상황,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저도 처음 조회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32만 원이 제 통장으로 바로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돈이 내년에 그냥 소멸될 예정이었다는 겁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 돈이 날아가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고령층 금융 소비 패턴과 디지털 조회 시스템을 연구해 온 시니어 금융 상담 전문가 장민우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놓치기 쉬운 돈, 소멸되는 돈을 찾아드리는 일을 오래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릴 내용은 그냥 정보가 아니라 실제로 바로 돈이 들어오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중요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앱 설치도 필요 없고 회원가입도 필요 없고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입금 확인까지 가능한 가장 쉬운 경로를 알려드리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어디서 눌러야 할지 모르겠다, 뭐가 맞는 버튼인지 모르겠다인데요. 오늘은 그 모든 과정을 화면 보시면서 따라만 하시면 1분 안에 끝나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강조드리고 싶어요. 조회 안 하면 여러분 돈은 내년이나 후년에 조용히 사라집니다. 그 어떤 카드사에서도 일일이 알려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모두 숨은 돈 찾기의 기회를 잡으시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소식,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카드사든 한 번에 조회되는 공식 경로, 입금이 안 될 때 시니어가 가장 많이 겪는 오류 해결법, 2026년부터 65세 이상에게 자동 적용되는 포인트 자동 사용 제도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 가족 전체가 잃어버릴 돈을 몇십만 원씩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세요. 앞으로도 이렇게 놓치면 손해보는 돈, 몰라서 사라지는 제도를 가장 빠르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카드 포인트라는 게 사실 굉장히 조용하게 쌓입니다. 카드를 쓸 때마다 몇 원, 몇십 원씩 들어오는데 너무 작은 금액이다 보니까 대부분 관심조차 두지 않죠. 이걸 어디에 써? 얼마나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십니다.
그런데 그 포인트가 모이고 모이면 몇십만 원까지도 훌쩍 넘어간다는 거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심지어 저처럼 32만 원 찾는 분들도 있고 시청자 중에는 아니 나 62만 원 받았어요 라는 분도 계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쓰지를 않으면 그 돈이 언제든 자동으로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어르신들은 더 큰 피해를 보고 있어요. 왜냐면 포인트가 어디 쌓이는지 모르고 조회하는 법을 안 알려줘서 모르고 카드사에서 보내는 안내 문자도 못 보거나 못 믿고 결국 그냥 있겠지 하다가 날짜 지나면 자동 소멸. 이렇게 해서 해마다 어르신 포인트만 100억 원 이상이 증발해 버립니다. 작년엔 무려 150억 원이 사라졌습니다. 내 돈인데 왜 내가 모르게 없어져? 듣기만 해도 화나는 구조죠. 더 무서운 건 이 소멸 예정 포인트라는 게 우리가 일부러 없애는 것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냥 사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사라져요. 이건 마치 내 서랍에 넣어둔 돈봉투가 내가 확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갑자기 증발해버리는 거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가장 먼저 드리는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포인트는 그냥 돈입니다. 확인만 하면 바로 현금이 됩니다. 오늘 조회 안 하면 내년에 조용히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절대로 미루면 안 됩니다. 그냥 1분만 시간 내시면 여러분 통장으로 바로 입금됩니다. 여러분, 카드 포인트는 사실 굉장히 단순한 개념입니다. 카드를 결제할 때마다 보너스로 따라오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포인트는 1원, 즉 현금과 거의 똑같은 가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는 이게 눈에 안 보이는 곳에 숨어 있다 보니까 돈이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들죠. 카드사 입장에서는 포인트를 제공하지만 그 포인트마다 사용할 수 있는 기한, 즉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문제는 이 유효기간이 꽤 짧은 경우도 있고 카드사마다 제각각이라 어르신들은 더더욱 언제 없어지는지를 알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카드를 쓰긴 썼는데 포인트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문자가 오긴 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내가 언제 적립했는지 얼마나 있는지 몰라서 그냥 냅뒀어요. 이렇게 해서 포인트가 쌓이기만 하다가 정해진 날짜가 되면 조용히 사라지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피해를 보는 분들이 바로 65세 이상 어르신들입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 앱 설치가 어렵거나 각각의 카드사 홈페이지를 매번 들어가서 확인하는 절차가 너무 복잡하기 때문이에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정말로 본인이 평생 사용해온 카드에서 쌓인 포인트가 누구에게도 쓰이지 않고 그냥 증발해버립니다. 이런 일이 전국적으로 매년 반복되면서 어르신 포인트 연간 소멸 금액이 100억 150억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포인트를 못 쓰는 이유가 안 써서가 아니라 모르니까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 강조드리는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포인트는 내가 신경 쓰지 않으면 알아서 사라진다. 하지만 내가 단 1분만 확인하면 바로 현금이 된다. 이게 오늘 우리가 포인트 조회를 꼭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포인트는 절대로 사라져도 되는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미 받아둔 내 돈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내 포인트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2단계예요. 카드사 앱을 깔아야 하나? 복잡한 가입 절차가 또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때문에 시작조차 못 하시죠. 근데 여러분 걱정 하나도 마세요. 오늘 제가 안내 드리는 방법은 앱 설치도 없고 회원가입도 없고 단 1분이면 끝나는 방법입니다. 정부 공식기관에서 만든 통합조회 시스템이라 더 안전하고 더 간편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네이버 열기 검색창에 한 줄만 입력하세요. 검색창에 이렇게만 치면 됩니다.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이 한 문장만 검색하면 맨 위에 여신금융협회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서비스가 뜹니다. 이게 공식 사이트입니다. 두 번째, 회원가입 없이 비회원 조회 선택. 사이트 들어가면 바로 비회원 조회 버튼이 보여요. 여기서 필요한 정보는 딱 세 가지뿐입니다. 이름, 생년월일, 주민번호 뒷자리 첫 번째 숫자. 개인정보를 굳이 많이 요구하지 않아서 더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휴대폰 인증 카드사 전체 포인트 자동 조회. 휴대폰 인증만 하면 사용 중인 모든 카드사의 포인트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드가 여러 장 있어도 일일이 따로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조회가 끝나면 화면에 이렇게 나옵니다. 카드사별 보유 포인트, 소멸 예정 포인트, 소멸 예정 날짜, 즉 내 포인트가 언제 사라질 예정인지까지 전부 보여주는 거죠. 네 번째, 계좌 입금 버튼 누르면 바로 통장으로. 조회 화면 맨 아래에 포인트 계좌 입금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지정한 은행 계좌로 바로 입금됩니다. 어떤 카드사는 즉시 입금, 어떤 곳은 2영업일 입금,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은 당일 입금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이 모든 과정이 스마트폰 하나로 1, 2분 안에 끝난다는 사실입니다. 포인트 조회까지는 잘 되는데 막상 입금 단계에서 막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내 계좌가 인증이 안 되지? 입금 실패라고 뜨는데 뭘 잘못한 거지? 이런 문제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이번 챕터에서는 어르신들이 가장 자주 겪는 문제와 해결법을 하나씩 정리해 드립니다. 계좌 인증 실패. 가장 흔한 이유는 단순한 입력 실수입니다. 계좌번호 한 자리 틀림, 은행 선택 잘못, 휴면 계좌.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계좌번호 다시 천천히 입력. 그래도 안 되면 다른 은행 계좌로 시도. 특히 오래 사용하지 않은 계좌는 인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사용하시는 계좌를 입력하세요. 포인트는 있는데 입금 불가. 일부 카드사는 최소 입금 기준이 있습니다. 1포인트에서 999포인트는 입금 불가. 1000포인트 이상부터 입금 가능. 해결법. 해당 카드사는 그대로 두면 결제 시 자동 차감됩니다. 문자 인증 문제. 스팸 차단 기능이 켜져 있거나 메시지가 누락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법. 휴대폰 설정 메시지 스팸 차단 해제. 다른 시간에 다시 인증 요청. 문자 인증은 여러 번 해도 문제 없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가능. 다른 사람 폰으로는 조회가 안 됩니다. 보안 때문에 막혀있는 기능입니다. 입금 시점. 대부분 실시간. 일부는 다음 영업일. 입금되면 문자로 알림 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해결은 다 간단합니다. 여러분, 카드 포인트가 왜 이렇게 많이 사라지냐면 포인트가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2026년 2월부터 아주 중요한 제도를 하나 바꿉니다. 특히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자동 적용됩니다.
바로 카드 결제 시 포인트 먼저 사용되는 제도입니다. 사용 방식. 예를 들어 결제 금액 5,000원, 보유 포인트 2,000원, 자동으로 포인트 2,000원 사용, 실제 결제 3,000원만 빠짐. 즉, 포인트를 모르는 사이에 사라지게 두지 않겠다는 취지입니다. 난 포인트 모아서 쓰고 싶은데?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주 간단해요. 카드사 고객센터 전화. 포인트 자동 사용 해제해 주세요. 이렇게만 말하면 끝입니다. 이 기능은 강제가 아니라 그냥 기본 설정일 뿐입니다. 원하면 언제든 해제할 수 있어요. 적용 대상 65세 이상이라면 대부분의 신용카드, 체크카드에 적용됩니다. 가장 큰 장점, 소멸되는 포인트가 크게 줄어들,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 사용, 포인트 관리 스트레스 없음, 스마트폰 어려운 어르신에게 특히 유용. 여러분, 오늘 내용 잘 따라오셨나요? 정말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포인트는 알아보면 돈이고 안 알아보면 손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한테 그런 돈이 있을 리가 있나? 하고 넘기지만 막상 조회해보면 몇천 원이 아니라 몇만 원, 몇십만 원씩 들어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저도 32만 원을 찾았고 시청자분들 중에는 35만 원 받았습니다. 62만 원 찾았어요. 포인트인 줄도 모르고 있었네요. 이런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남들이 보지 못한 돈을 먼저 챙기는 겁니다. 이건 절대 미루면 안 되는 일입니다. 오늘 바로 조회해서 내가 얼마나 받는지 확인해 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큰 금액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찾으신 금액 댓글로 꼭 공유해 주세요. 나는 얼마 찾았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다른 시니어분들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을 가족, 형제, 친구 단톡방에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만 챙기는 게 아니라 주변 분들의 숨은 돈까지 함께 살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놓치면 손해보는 돈, 몰라서 사라지는 혜택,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최신 제도 변화, 이 모든 정보를 가장 빠르고 쉽게 정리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여러분의 돈, 시간, 안전을 지키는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